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르르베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고 더 발전시켜 보도록 할 거예요. 두 발로 서 있을 때에는 괜찮은데 한 발로 중심을 이동해서 밸런스를 하는 경우에는 유독 종아리가 터질 것 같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경우는 바닥을 밀어서 내 머리꼭지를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주는 풀업의 느낌을 아주 확실하게 찾지 못하셨거나 풀업의 느낌은 체크가 되시는데 발목이나 햄스트링의 힘이 조금 부족하신 경우에도 그렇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간단한 한 가지 동작을 가지고 발목과 햄스트링 강화 그리고 풀업의 느낌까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갈게요. 가요. 먼저 발가락 스트레칭부터 같이 해보도록 할 거예요. 발은 내 손가락 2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살짝 벌려주시고요. 뒤꿈치 발목은 서로 붙여주실 거예요. 그래서 발가락은 살짝 벌어지고 뒤꿈치는 붙은 상태 이렇게 만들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 벽이나 바닥을 잡으시고요. 발가락만 세워서 relevé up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다음 몸을 바르게 세워주시고요. 내 온몸의 힘을 툭 풀어서 발가락 스트레칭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꼭 뒤꿈치 서로 붙여주시고요. 뒤꿈치가 떨어지면 안짱 가위 되실 거예요. 5분 정도 스트레칭 충분히 시켜주세요. 발가락이 충분히 스트레칭 되셨나요? 발을 조금 풀어주시고요. 이제 일어나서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까 스트레칭 하셨을 때처럼 발목은 서로 붙여주신 상태로 발볼만 내 손가락 2개에서 3개 들어갈 정도로 살짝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한번 들어 올려볼 건데요. 뒤꿈치 들어 올리실 때 아까 발가락 스트레칭 하셨던 곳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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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올라가 주셔야 돼요. 근데 옆에서 보시면은 중심이 뒤에 있으면 끝까지 밀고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중심 온전히 발가락에 실려있게 더 앞으로 당겨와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 발가락 위에 뒤꿈치, 그 다음 무릎, 골반이 위치할 수 있게 체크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뒤꿈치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 뒤꿈치 더 쭉 밀어 올리실 거예요. 앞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뒤꿈치는 60cm 정도 되는 하이를 신었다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 주시고요. 내 양쪽 발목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싸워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쪽 발목은 이쪽으로 가려고, 이쪽 발목은 반대로 가려고 서로 싸워주시는데 발목이 흔들흔들하지 않게 양쪽 발목 같은 힘으로 밀어주세요. 뒤꿈치 끌어올리면서 발목이 흔들흔들하지 않게 양쪽 발목 같은 힘으로 서로 꾹 밀어볼 거예요. 3초 세고 내려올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내려오실 때에는 뒤꿈치 쿵 소리 나지 않게 뒤꿈치 아래 압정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천천히 지그시 꾹 눌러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천천히 up. 뒤꿈치 서로 계속 밀어내 주셔야 돼요. 뒤꿈치끼리 서로 밀다 보면은 허벅지 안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면 맞아요. 힘이 느껴지시나요? 안 느껴지시면은 뒤꿈치끼리 더 강하게 서로 계속해서 반대로 밀어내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올라갈게요. Up.
위에서 3초 세고 천천히 다운. 다운할 때 뒤꿈치끼리 서로 밀어주시고요. 우리 이거 10개만 반복해 볼 거예요. 갈게요. 하나, up, down. 둘, 뒤꿈치끼리 계속 밀어내기. 올라가서 3초 유지. 셋, 60cm 하이힐 입지 마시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좀 느껴지시나요? 우리 방금 느끼셨던 자극을 한 발로 서셨을 때 똑같이 느껴주시면 돼요. 뒤꿈치끼리 서로 밀어내주던 느낌, 그다음 발바닥 끝까지 끌어올려서 60cm 하이힐 신었어요. 아까 느꼈던 자극 체크하시면서 손 살짝 떼볼게요. 어떠세요? 조금 느낌이 달라지셨나요? 오늘 하신 동작을 하실 때 중요한 점은 뒤꿈치끼리 서로 강하게 밀어내고 있다는 거, 그리고 발가락 스트레칭 했을 때처럼 발골 위에 뒤꿈치, 그 위에 무릎, 그 위에 골반을 위치시켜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 동작이지만 꾸준히 해주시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relevé up이 훨씬 더 향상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뵐게요. 고생하셨어요.